제가 삼십 대가 되면서 앞으로 중추적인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후보들의 정책 방향을 보고 신중하게 판단을 하고 투표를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우리나라만 힘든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힘들지만 그래도 슬기롭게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훌륭한 리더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꼭 원하는 후보가 되지 않더라도 제 한 표가 의미 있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투표장 나왔습니다. 최근 들어 물가가 <laughs> 확실히 비싸졌다는 거를 조금씩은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물가도 잡혔으면 좋겠고 뭐 나중에 본격적으로 취업시장에 뛰어들게 될 텐데 취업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국민들을 살리는 게 그게 바라는 점. 물가 좀 좀 저기 해줬으면 좋겠고 이제 대통령께서 잘 해주기 바랍니다.
요즘 민생이 많이 어려워서 뭐 누가 되시던 간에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좀 더 밝은 미래로 만들 수 있는 대통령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왔습니다. 사실 제가 이제 결혼하고 올해 구월에 저희 자, 자녀가 태어났는데 앞으로 우리 자녀가 밝은 미래에 민주 시민으로서 잘 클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대통령이 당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현장 노동자다 보니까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인해서 현장 노동자에 대한 처우도 많이 개선됐지만 그래도 아직 많이 부족한 점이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더 개선이 됐으면 저는 좋겠습니다.
나라가 좀 잘 안정이 되고 국민들이 항상 불안하게 살잖아, 그죠? 이 나라가 어떻게 될지 그런 걸 좀 잘 할 수 있는 사람을 생각해서 지금 투표를 했거든요. 제발 좀 니 편 내 편 가르지, 갈라지지 않게 서로 협력해가면서 내 생각 내 주장만 밀고 나가면 이 나라가 이렇게 조용해지지를 않을 것 같아요.
국민으로서 투표는 꼭 참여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말씀하셨던 정책들을 잘 이뤄 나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고요. 일단은 경제가 좋아지면 좋겠고요. 그리고 뭐 저출산 시대 막 그렇게 하니까 아이들을 위한 정책이라든지 또 청년, 노년 이렇게 다 시대를 아우를 수 있는 정책들을 좀 많이 내셔가지고 이렇게 통합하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정부가 바뀌어가지고 새로운 이제 나라가 되도록 기대하고 있습니다. 깨끗한 정치를 바라는 모든 국민이 다 잘 살 수 있게.